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머니트렌드 2025에 나온 염승환 LS증권 이사의 한국 증시 전망입니다. 다들 염블리로 잘 아시죠? 요즘 코스피가 3200선 근처인데 아 이거 지금 투자해도 괜찮을까 좀 망설여지잖아요. 그런데 염 이사는 오, 최대 4000포인트까지도 가능하다고 꽤 낙관적으로 보더라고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그 근거랑 또 우리가 주목해야 할 투자 방향 한번 깊이 파헤쳐 보죠. 일단 염 이사는 JP모건 보고서 그거 있잖아요. 2년 안에 코스피 5천 건다는 거. 그리고 CLSA 여기도 Buy Korea 외쳤고요. 이런 걸 보면서 아 이제 진짜 강세장 시작이다 뭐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특히 상법 개정이나 주주 친화 정책 이런 구조적인 변화를 되게 강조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현재 코스피 PBR이 한 1.08배 정도 되는데 과거 평균이 1.15배거든요. 이것만 적용해도 뭐 3,400선까지는 그냥 간다는 계산이고요. 2021년 고점이었던 1.3배, 이걸 적용하면 이제 4,000포인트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근데 잠깐만요. 한국 증시 PBR 낮다는 건 사실 뭐 어제 오늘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쵸. 근데 왜 염 이사는 이번엔 좀 다를 거다 이렇게 보는 걸까요? 그냥 싸다는 거 말고 다른 이유가 있나요?
아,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염이사가 강조하는 건 단순히 저평가 상태가 아니라 그게 해소될 만한 구조적 환경 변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PBR 숫자 자체보다도 그 과거 평균이나 고점과의 격차가 왜 지금 줄어들 수 있느냐, 그 이유를 봐야 한다는 거죠. 이걸 단순한 시장 사이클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인 변화 때문에 진짜 재평가가 이뤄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약간 억눌렸던 게 튀어오를 수 있다. 이런 느낌.
아, 구조적 환경 변화요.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좀 궁금한데요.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뭐 역시 유동성입니다. 각국 정부가 재정을 계속 확대하니까 돈이 풀린다 이거고요.
네네, 돈이 풀리는 거.
다른 하나는 이제 주식 공급 측면인데 자사주 소각 의무화 같은 제도 변화 가능성이에요. 이게 주식수를 줄이는 효과가 있잖아요.
네.
미국은 계속 자사주 매입하고 소각해서 주식수가 줄었는데 한국은 그동안 반대였다. 이 점도 지적해요.
아하.
그러니까 수요는 늘고 공급은 줄어들 수 있는 주가에는 상당히 우호적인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 이런 분석이죠. 기업 실적도 실적이지만 이런 수급 환경 자체가 좋아진다는 거 이게 꽤 흥미로운 관점이에요.
그렇군요. 그런 환경 속에서 염이사가 주목하는 하반기 투자 키워드는 뭐예요?
세 가지를 딱 제시했어요. 회복, 성장, 행복. <laughs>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게 그 이재명 대통령의 내각 인선 자체를 되게 중요한 투자 힌트로 봐야 한다. 이런 주장을 하더라고요.
아, 인선이요?
네. 예를 들어서 뭐 AI나 원전 분야 기업인 출신이 장관이 된다. 그러면 아, 정부가 이쪽 산업 밀어주겠구나. 이런 강력한 신호로 읽어야 한다는 거죠.
흥미롭네요. 구체적인 예를 좀 들어주시죠.
네. 우선 회복 테마인데요. 그 여행 플랫폼 놀유니버스 전 대표가 문체부 장관 후보로 지명된 거랑 시진핑 주석 방한 가능성 이걸 연결하더라고요.
중국 관광객 다시 늘면 호텔이나 뭐 관련 소비가 늘 거다 이런 기대감이죠.
회복 기대감 다음은 역시 성장인가요? AI가 핵심일 것 같은데.
맞습니다. 역시 AI죠. SK 하이닉스는 물론이고 이오테크닉스, KC, 월덱스 이런 기업들을 딱 꼽았어요. HBM 업황 논란이 좀 있긴 하지만 AI 수요 자체가 워낙 세고 또 기술 장벽이 높아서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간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업사이클은 계속될 거다. 특히 KC는 약간 저평가된 지주사라는 점, 월덱스는 식각공정 소모품인데 중국 쪽 매출이 좋다는 점, 이런 걸 좀 강조했고요.
네. 그럼 마지막 키워드 행복은 어떤 의미죠? 주주들의 행복 뭐 이런 건가요?
네, 맞아요. 바로 주주가치 제고입니다. 상법 개정이 만약 현실화되면 현금이나 자사주 많이 가진 회사들, 특히 지주사나 중소형주가 수혜를 볼 거다 이렇게 봤어요. 이런 기업들이 배당을 늘리거나 자사주 소각할 여력이 크다는 거죠. 특히 뭐 KT&G나 강원랜드처럼 약간 공기업 성격 있는 회사들이 먼저 모범을 보일 수 있다 이런 점도 언급했고요.
아, 그렇군요.
결국 이런 변화들 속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투자 분야가 보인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종합해보면 염 이사는 정책 변화나 수급 개선 같은 큰 틀의 변화가 있고 그 위에 AI, 관광회복, 주주 환원 같은 구체적인 테마들이 힘을 받으면서 한국 증시가 재평가될 거다 이렇게 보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단순히 그냥 주가가 오른다 이걸 넘어서 한국 시장을 평가하는 방식, 그 valuation 자체에 좀 변화가 올 수 있다. 이걸 시사하는 거죠. 과거에 있었던 여러 가지 할인 요인들, 이게 좀 해소되면서 새로운 가치 평가 기준이 적용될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을 염두에 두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염